최고의 맞대결이 펼쳐질 밤입니다. 플레이하기 완벽한 날씨입니다. 오늘 중계는 캐스터 박종윤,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이번 대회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김치 다 넣었어요.
좋은 두 팀 간의 경기잖아요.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킥오프 전 경기장 분위기가 매우 뜨거웠는데 경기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히카르두 카르발류,
캐너에게 주앙 칸셀루,
모하메드 살라, 이동경.
공을 움직이며 침착하게 빌드업합니다. 일단 패스를 돌리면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세가 멈추고 마네요. 볼 소유권 넘어갑니다. 아, 볼을 지켜낼 수 없었어요. 빠르게 읽어내서 차단합니다.
스로인으로 이어갑니다. 필 포든.
동료에게 볼을 넘겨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잘못 맞은 슈팅이죠.
틸로 케러,
히카르두 카르발류,
이동경, 루드 굴리트에게,
모하메드 살라, 루드 굴리트. 반드시 필요했던 태클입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손흥민에게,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이동경,
모하메드 살라, 이동경.
이씨, 패스를 가자.
좋은 커팅입니다.
1대1 찬스죠. 파울이죠. 프리킥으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히카르두 카르발류,
루드 굴리트에게,
야이씨, 왜나.
미하엘 발락에게,
비니시우스 주니어에게,
소리 들려?
모하메드 살라.
이 패스길은 잘 봤네요.
휘슬이 울리며 전반전 종료됩니다.
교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나올까요?
후반전 시작합니다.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동경,
루드 굴리트, 주앙 칸셀루에게,
아이.
틸로 케러, 이동경, 루드 굴리트.
네?
계속 상대 진영에서 볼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스요.
어려운 상황에서 만들어낸 훌륭한 태클이에요.
박스 경기 누가 할래? 원장님이 할래? 현석이가 할래? 둘이 가위바위보. 지금 해야 되는데?
이제 30분 남아있습니다.
괜찮나?
스로인입니다. 압박의 강도를 높여 볼을 되찾았습니다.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우선 앞으로 찹니다.
아이 씨, 왜 길게 하노?
골킥입니다.
이런 것도 패치했으면 좋겠다.
아이씨.
김종우.
떨어졌다.
동점 상황 볼을 공격적으로 전개합니다. 좋은 빌드업이었지만 빠르게 간파했죠. 경기 종료까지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오늘 창의성이 돋보이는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요. 좋은 선방입니다.
아, 스루패스 좀 줘라.
주기 싫단다 얘가.
데이빗 베컴.
주기 싫은 게 이거 뭐였지? 주기 싫어.
주기 싫다냐 이거. 씨.
경기 막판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공 아직 살아있죠? 깔끔한 세이브입니다. 좋은 타이밍의 코너킥이죠.
갑자기
티에리 앙리.
모하메드 살라. 볼 클리어.
아이씨.
결정이 230.
심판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치 물러섬이 없는 두 팀의 대결, 결국 승부는 가리지 못했습니다.
좀 더 선수가 좋으면은 들어가겠구만.
선생님 깨졌잖아.
게임이 안 되는 정도네. 아, 상대방 개못한다. 점유율 차이가 60%.
130.
에.
누구야?
에.
어.
저 뭐지?
누구야?